네, 안녕하세요. 콜라병입니다. 저는 다이어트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사실 원래 다이어트 유튜브로 분명히 시작을 했는데 좀 안 좋은 소식으로 더 많이 영상을 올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게 다이어트 유튜브 채널이 맞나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영상을 사실 많이 못 올렸었거든요. 제가 물론 뭐 자주 올리는 유튜브 채널은 아니긴 해요. 텀이 좀 있는 유튜버긴 한데 거의 2개월 가까이 영상을 안 올리고 이랬던 적은 단 한 번도 없거든요. 또 이제 이거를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뭐 좀 제 개인적으로 좀 고민이 많았어요. 그리고 한 2달 정도 정말 아팠던 것 같아요. 제가 사기를 당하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기도 했지만 돈을 이제 몇 천가량 또 빌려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거를 해결을 못 해가지고 2달 정도 정말 아팠던 것 같아요. 제가 그런 거 있잖아요. 사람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면 그게 몸으로 온다고 하잖아요. 제가 정말 끝판까지 가니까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마음을 좀 차분하게 한 다음에 이제 영상을 좀 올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좀 정리가 어느 정도 되고 제가 영상을 올릴 수 있을 때까지 좀 기다렸던 것 같아요. 최근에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운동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음을 어느 정도 다 잡은 것 같아요. 원래는 제가 스트레스를 거의 폭식으로 풀었거든요. 항상 폭식 때문에 제가 막 울고 이런 모습이 유튜브에 많이 올라왔을 거예요. 근데 최근에는 그거는 좀 많이 고쳐진 것 같긴 한데, 제가 브이로그 영상에서 제일 많이 했던 말이 이번이 마지막 다이어트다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. 이번만큼 제가 그거를 많이 느낀 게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냥 다른 사람으로 살고 싶더라고요. 반년 이상 되게 힘들었어요. 돈적인 부분도 있었고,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도 있었고, 인간관계 때문에 힘든 부분도 있었고, 그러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해봤던 게, 아, 이대로 내가 계속 이 모습으로는 더 이상 살기 싫더라고요. 이제는 내 이상형의 롤모델을 그냥 내 원래 캐릭터처럼 살고 싶더라고요. 정말 콜라병 몸매 만들어가지고 보란 듯이 잘 살고 싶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. 계속 다이어트가 실패를 하고 요요하는 모습을 아마 제가 더 많이 보여준 것 같더라고요. 뭐 메일로 악플을 받기도 하고 뭐 댓글로 악플을 받기도 하고 그냥 제 개인적으로 악플 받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그 말에 부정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건 뭔가 이렇게 보고서 형식으로 저한테 악플을 메일로 보내주신 분도 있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뭔가 반박할 말이 없더라고요. 아, 내가 노력을 더 했으면 다이어트가 성공했을 텐데 내가 의지가 부족했나? 막 이런 생각도 들고 하니까 제가 항상 옷 보면은 생각하는 게, 아, 나도 저 옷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고 싶다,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옷을 예쁘게 입어보고 싶어요. 참 이게 뭔가 끝나지 않는 도돌이표 <laughs> 같은 목표이긴 한데, 근데 올해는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시기이고, 다이어트는 올해는 진짜 저한테는 마지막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새롭게 다시 태어나려고요.